건강에 좋다는 입소문을 타면서 맨발 걷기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지난해 의왕시에 처음 조성된 황톳길은 어느새 맨발 걷기 성지가 되기도 했습니다. 큰 인기에 힘입어 의왕시가 도심 곳곳에 황톳길을 추가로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권예솔 기자의 보도입니다.
의왕시 포일 숲속공원에 조성된 황토길입니다. 사람들이 신발을 벗어 정리하곤 나무 그늘진 황토길을 따라 천천히 올라갑니다. 지날 때마다 도화지에 도장을 찍듯 폭신한 황토길에 발자국이 남습니다. 왕복 사백 미터 구간의 황토길이 만들어진 건 지난해 팔월. 맨발 걷기 유행과 함께 소문을 타면서 이제는 의왕뿐 아니라 인근 지역에서도 사람들이 찾아오곤 합니다.
정신이 맑으니까 잠도 잘 이룰 수가 있어지는 것 같고, 자연과 제하고 얘기한다 그러나 그런 시간을 갖고 있는 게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이 황토가 좀 잘 조성이 되고 청소가 잘 돼 있어 가지고 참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시민들의 반응이 좋자 의왕시가 황토길을 추가 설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대상지는 왕송호수 내 산책길과 갈미문학공원 광장, 백운산 등산로 등 총 세 곳입니다. 의왕시는 마사토로 만든 천연 흙길을 함께 조성해 보다 넓고 긴 맨발 걷기 길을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공사는 오는 구월 완공될 예정입니다. 의왕시 곳곳에 황토길 조성이 이어지면서 맨발 걷기 열풍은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 Btv 뉴스 권예솔입니다.